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비온뒤 운동상담소가 시즌 투로 돌아왔습니다. 저는 비온뒤 정진희 피디이고요.
안녕하세요. 김수관 코치입니다.
네, 이렇게 보이시는 대로 시즌 투는 이렇게 새로운 장소에서 더 알찬 주제로 총 십육 부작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예정인데요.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즌 투를 좀 간략하게 소개드리기 전에 사실 시즌 원 영상들에 댓글로 물어봐 주신 질문들이 워낙 많아요.
네, 맞아요.
그 중에서 몇 가지를 좀 짚어주신다고요.
네네네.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나서 또 많은 참여도 많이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궁금한 질문도 많이 내용을 해주셨어요. 근데 어, 보니까 대체적으로 이거 얼만큼 해야 돼요? <laughs> 그리고 어느 정도 유지해야 돼요?
아, 아,
이런 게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영상을 처음에 우리 저희가 촬영할 때 운동은 자기중심이라고 얘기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정해드리는 게 아니라 본인이 하면서 아, 내가 지금 현재 어느 정도로 지속 가능하구나, 내가 어느 정도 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그걸 기준으로 삼으셔서 그 기준 안에서 조금 더 조금 더 이렇게 하시려고 노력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어, 자기가 한번 해봤더니 한 열 개밖에 못 하겠어 그러면 열 개부터 시작하시는 거예요. 내가 해봤더니 한 이십 초 정도밖에 못 버티겠어 그러면 그때부터 시작하시는 거죠.
음.
그래서 열 개를 하다가 또 열두 개를 하다가 이렇게 점차 양을 늘려나가시면 되는 거고, 시간도 마찬가지고요. 이걸 한 번에 많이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저는 이거를 쪼개시는 게 더 좋겠다. 그러니까 퀄리티를 좀 더 높이고 양은 한 번에 많이 하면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양을 조금 줄여서 조금 더 많이 반복을 해주시면 이 퀄리티가 전체 총량을 늘리는 거거든요.
아. 음, 그러니까 끊어서 좀 자주 하는 게 차라리 낫다는 말씀이시죠?
그렇죠. 그러니까 쉬었다가 또 하시고 쉬었다 또 하시고. 근데 보통 쉬는 시간을 너무 오래 가지고 하시면 이게 너무 늘어지고 약간 이게 좀 끊어지는 느낌이 드니까 하시더라도 한 일 분, 이 분 또는 한 삼 분 정도까지만 쉬시고 다시 한번 해보시고 이렇게 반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어떤 개수나 어떤 시, 지속되는 시간이나 이런 거를 누군가가 정해서 막 거기에 맞추려고 막 싸우듯이 <laughs> 그걸 막 극복하듯이 하시는 게 아니라, 그렇죠.
음. 이겨내자. 보통은 이렇게 하는데 그건 아니다.
그게 아니라 내 몸에 맞게 하면서 조금씩 나를 조금 더 더 강하게 이렇게 이끌어 나가는, 자기 스스로가 나가는 그 지속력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
음.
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어, 많았던 게 이제 관절 아프고 허리 아프고 어깨 아픈데 이거 운동해도 돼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.
아, 아픈데 해도 되는지.
예, 예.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첫 번째는 항상 문제가 있으실 때는 전문의한테 직접 진료를 받아서 내 상태가 어떤지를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해요.
그런 다음에 운동이 필요, 필요하다는 말씀을 들으시면 그때 하시는데, 물론 어깨나 무릎이나 허리가 불편할 때는 운동을 할 때 조금 긴장감이나 부담감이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그거보다도 내가 올바른 방법대로 운동을 한다면 솔직히 그 구조나 조직에 크게 문제가 되진 않거든요. 근데 이제 아무래도 조직이 조금 지금 현재 손상이 가 있거나 좀 염증이 있는 상태에서는 통증이 유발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뭐냐면, 통증이 너무 심해지지 않는 한 지속해 보셔라.
아, 어느 정도까지는 그래도 괜찮은 거죠?
아, 그렇죠. 근데 그 자기가 보면은 이게 날카롭고 되게 안 좋은 통증이 있을 수 있어요. 그거는 솔직히 내 몸에 안 좋은 거니까 그때는 안 하시는 게 맞다. 그 대신 했는데 전체적으로 뭔가 우리우리하고 자극이 있지만 그렇게 심하지 않다 그러면 그건 너무 걱정하고 하지 마시고 음.
음.
일단은 지속을 하시는 게 좋고, 어, 지속하실 때 중요한 건 뭐냐면 처음에는 통증이 심하거나 할 때는 조금 끊어가세요. 좀 약하게. 그런 다음에 다음 다시 한번 해보시면 많이 줄어 있을 거예요. 그러면 그때는 계속 진행하시는데, 어쨌든 인간이라는 게 결국 힘이라는 게 한계가 있기 마련이잖아요. 그래서 계속 지속할 수 있는 건 없어요. 하다 보면 이제 어느 정도 딱 채워지는 시기가 오거든요. 그럼 그때는 이제 전체적으로 다 마무리하시는 게 좋죠. 그래서 항상 올바른 방법으로 하시는 게 좋고, 통증에 너무 걱정하고 그러지 마시고 일단은 진행해 보시면서 그 통증을 잘 관찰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. 이게 나한테 안 좋은 통증인가? 좀 좋아지기 위한 하나의 어떤 그런 어떤 명현 현상이라고 하나요? 그런 현상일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기보다는 아주 작게나마 조금 한 스텝 한 스텝 진행하시는 거 저는 권장드려요. 어차피 우리가 생활을 하려면 꼭 필요하거든요.
음.
음, 네네네.
그렇군요. 이 두 가지 질문 진짜 많이 여쭤봐 주시는 건데 확실하게 좀 정리를 해주셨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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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, 예.
<laughs>
그거는 꼭, 그래서 저희가, 저희가 안전한 방법을 최대한 쉬운 방법을 많이 그 권장드리는 거니까, 의사 선생님께서 운동하시면 안 돼요, 지금 그런 단계가 아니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운동을 알려드리니까 걱정 말고 하셔도 됩니다.
음.
음.
네, 시즌 원에 대한 좀 마무리 조금 해주셨는데요.
예, 예, 예. 네네네.
시즌 투 소개도 잠깐 해드릴까 봐요. 저희가 시즌 투는 크게 한 두 가지 키워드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요즘에 정말 핫한 키워드가 바로 근감소증이잖아요.
네네네네. 음. 예, 예, 예. 네, 사코페니아. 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이 근감소증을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부위별 운동 등을 영상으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
음.
그래서 상체, 하체, 그리고 전신, 엉덩이 이렇게 나누어서 준비를 해봤고요.
네네네. 음, 음. 네.
또 그리고 또 다른 하나의 키워드는 이제 다이어트라고 소개를 드리면 될 것 같은데 뭐 뱃살, 팔뚝살 이런 것들 좀 타파하는 운동들을 네.
네네네. 음, 아무래도 이거 끝이 없죠. 다이어트는 끝이 없는 것 같아요.
<laughs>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네.
근데 그 전에 근감소증이 좀 뭔지를 알아야 우리가 조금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음. 네.
짧게 좀 설명을 해주시죠.
네, 근감소증은 솔직히 보면 우리가 예전에 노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예전에는 이게 질병이 아니었어요. 근데 이게 이천십육 년도에 미국에서 처음으로 질병으로 이게 딱 분류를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아마 일본에서 하고 그러면서 우리나라가 자연스럽게 똑같이 이제 질병으로 분류를 했죠.
좀 최근이네요, 비교적.
네, 최근이에요.
오, 네.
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발생하는가를 봤을 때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근력이 약해지는 거고 근 기능이 떨어지는 거고 힘이 점점 이제 붙여서 이렇게 중심을 잘 못 잡는다든가 움직이기가 좀 어렵고 잘 넘어지고 이런 분들한테 나타나는 약간 그런 증상이었는데, 저 개인적으로 근감소증이 나타나는 거는 딱 이거 하나라고 봐요.
뭐죠, 뭐죠?
중력이 결핍된 생활.
중력? 네, 중력이 나왔어요, 갑자기.
예, 예.
네.
아, 예. 중력이 결핍된 생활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는 중, 우리는 모르지만 중력을 받고 있거든요.
<laughs>
그러니까 이게 내 체중에 대한 중력을 내가 받으면서 생활을 하면서 그걸 움직이면서 자연스럽게 근육이 유지될 수 있는 동력을 얻는데, 우리 생활이 지금 중력을 최대한 덜 받게끔 생활이 세팅이 돼 있어요. 모든 생활이.
음. 너무 편하게 살고 있는 건가요?
그렇죠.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좌식 생활이 아니라 이제는 와식 생활이라고 한단 말이에요.
음.
누워서 뭐 다 할 수 있는 시대가 된 거예요. 아무래도 근육의 기능이 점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.
음. 아, 그 연관이 있겠네요.
네, 그래서 저는 중력을 이겨내는 힘을 우리가 스스로 일상생활에서 중력을 많이 이렇게 경험하는 거를 많이 하신다면 솔직히 근감소증까지는 이렇게 초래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근감소증은 솔직히 우리가 그 중력 결핍 증후군이라는 게 솔직히 그 우주비행사들한테 나타났던 증상이었어요. 우주비행을 오랫동안 하고 나면 중력이 없는 곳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근감소증부터 심폐 기능이 어떤 약화되고 그 다음에 이 전정 기능, 이 방향 감각에 대한 게 소실되거든요.
음. 아, 네네.
그런 적응 훈련, 지구에 왔을 때 적응하는 훈련을 되게 많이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지금 그런 현상을 지금 받고 있는 거죠.
어.
그러니까 우주에서 사는 것처럼 우리가 지금 중력에 최대한 그거를 피하면서 살고 있는 거죠. <laughs> 네, 그래서 이제는 억지로라도 움직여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.
<laughs> 갑자기 좀 반성이 되는데. 어.
그래서 저는 그 특이점을 항상 조심하시라고 얘기하거든요. 그러니까 특이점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노력을 해도 변화되지 않는 어떤 한계를 넘어선 상황. 그러니까
음, 좀 그러니까 의식적으로 많이 좀 움직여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예요?
네네. 그래서 내가 이미 알아차렸을 때는 어쩌면 늦을 수 있는 <laughs> 약간 그런 거니까 조금 내가 움직일 수 있을 때, 조금이라도 뭔가 힘을 잘 쓸 수 있을 때 그때부터 하셔야 이게 나중에 이제 나이가 드셔서도 크게 어려움 없이 운동을 하는데 크게 어려움 없고 근육이 조금 덜 서서히 서서히 노화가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아마 지금 한 삼십 대, 사십 대부터 열심히 하셔야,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적립 같아요.
음. 음. 음.
지금 잘 정립해 놓으시면 우리가 노후에 꼭 자금만 필요한 게 아니라 건강도 필요하잖아요.
건강 적금.
예, 그러니까 건강 적금을 지금부터 조금씩 들어놓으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아, 그렇군요.
네. 네네.
저도 사실 좀 게을러가지고 이렇게 편안한 거 좋아하는데 앞으로 우리가 부위별로 운동 잘 배워보니까 영상 보시면서 의식적으로 그러니까 하루에 몇 번이라도 정말 한 번이라도 좀 같이 운동을 네.
네네. 네. 예, 예, 예. 네. 네, 네네. 식후 세 번 뭐 이런 식으로 약 처방하듯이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같이 한번 배워보면서 우리 근육도 잡아보고 또 이후에는 다이어트도 잡아보고 그렇게 시즌 투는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네네. 네. 네네.
그리고 조금 달라진 내용이 있는데요.
네.
저희가 주제를 또 잘 선별을 하겠지만 여러분들의 사연 주시면 또 적극적으로 반응을 해서 네.
네. 아, 맞아요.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, 사연을 너무 좀 뭐랄까, 너무 구체적으로 달아주시는 게 아니라, 팔뚝살 어떻게 빼요? 뱃살 어떻게 빼요? 너무 이렇게 단순하게 이게 이렇게 질문하시니까 제가 답변 드리기가 되게 애매해요. 왜냐하면 여기에 너무나 많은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제가 카톡, 제 개인 카톡 아이디를, 네, 개인 카톡 아이디를 제가 오픈할 테니까 거기에서 뭐든 좋으니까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시면 제가 조금 더 도움을 많이 드릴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
그러니까 여기로 띄워드리겠습니다. <laughs>
네.
아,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
네, 그래서 조금 더 자세하게 자기의 개인적인 문제나 어떤 그런 해결이 잘 안 되는 부분이나 어떤 방법을 잘 모를 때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주시면 제가 조금 더 이렇게 많은 부분을 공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지금 아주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
네네. 네, 예.
코치님의 개인 카톡 그리고 혹은 저희 뭐 비온뒤 메일이 편하시다 하면 여기로 주셔도 되시고 뭐 영상 댓글로 주셔도 되는데 최대한 자세하게 어떤 상황과 상태를 적어주시면 저희가 또 열심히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
예, 예, 예. 어, 아무 데나. 네. 예. 네. 네네.
그러면 이제 시즌 투 인트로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본격적으로 다음 영상에서 운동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.
예, 예.
여러분 감사합니다.
네네. 네, 감사합니다.